카카오 대리만 할 수는 없더라고. 지난주였어. 대통령 선거 전날 카카오 대리로 좋은 콜이 많이 떴는데 참 신기하게 내가 로지나 콜마너로 콜을 잡고 나면 카카오로 좋은 콜이 뜨더라고. 아이고야, 이게 뭔 일이냐. 암튼 대리기사들이라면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데 꼭 좋은 콜은 내가 다른 콜을 잡고 나서 뜨더라고. 암튼 대통령 선거 전날 카카오로 너무나 좋은 콜이 많이 떠서 그 다음 날부터는 카카오로만 한번 해보자라고 마음을 먹고 카카오 어플만 켜고 콜을 기다렸는데 신기하게 대통령 선거 후부터는 정말로 콜이 없더라고. 이건 뭐 내가 콜을 못 잡는 건지 아니면 콜 자체가 별로 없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콜이 별로 없었어. 그래서 뭐 카카오만 하려고 했던 마음을 두 시간 만에 바로 접고 로지나 콜마너 그리고 티맵에서 뜨는 콜도 그냥 막 잡고 일을 했는데 일을 하면서 생각이라는 것을 해보니까 다른 어플 말고 카카오 대리랑 티맵 대리만 설치해서 대리운전을 하시는 기사들 말고는 로지와 콜마너를 외면할 수가 없더라고. 몰라, 내가 카카오 대리 등급이 높았다면 카카오 대리만으로도 충분할 수도 있었겠지만 대리운전은 대리기사들마다 콜을 잡는 스타일이 다 달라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는 없는 것 같아. 암튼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난 그냥 카카오만 잡지 않고 콜이 어디에서 뜨던지 괜찮은 콜이다 싶으면 그냥 잡고 일을 할 거야. 안 되겠어. 난 안 되겠더라고. 카카오만 하면 속이 터져서 안 되겠더라고. 그치만 말이야, 솔직히 카카오 대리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사실이라서 다시 시작되는 월요일부터는 카카오 대리 콜 위주로 일을 하면서 다른 어플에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콜이 뜨면 콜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할 거야. 오늘도 대리백서의 하루.